이번 광복절, 이재명 정부가 대규모 신용사면과 특별감면을 발표했습니다. 첫째, 신용사면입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이후 오천만 원 이하 빚을 연체한 삼백이십사만 명 중 올해 말까지 전액 상환하면 연체 기록이 싹 삭제됩니다. 이미 이백칠십이만 명은 상환 완료했고 나머지 오십이만 명도 기회가 있습니다. 신용평점이 올라 대출금리 한도 불이익이 사라집니다. 둘째, 운전면허 감면입니다. 팔십이만 명의 운전면허 벌점 삭제, 정지 취소 집행이 면제됩니다. 단, 음주 사망사고 난폭 운전은 제외입니다. 셋째, 영업자 청년 어업인 등 위생교육 미이수나 경미한 행정제재 받은 자, 청년 이백사십구 명, 어업인 이백일 명, 정보통신공사업자 천칠백칠 명도 사면 대상에 포함되었습니다. 올해 광복절, 빚 탕감부터 운전면허, 복원까지 놓치면 손해인 기회, 지원 대상인지 꼭 확인하세요.